태어난 지 9개월. 한결이가 감당해야 하는 고통은 크기만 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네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
도대체 언제쯤 이 아픔이 끝날 수 있을까요?
지금은 이제 담도폐쇄증이라는 그 수술을 한 상태에서 너무 상태가 안 좋아서 간이 딱딱하게 굳어가면서 복수가 차는 상태예요.
간이 다 굳기 전에 이식을 받아야 살 수 있는 한결이. 얼마 남지 않은 시간, 기증자도 수술비도 아무것도 없습니다. 태어나면서 시작된 병원 생활. 치료약도 한결이에겐 장난감 같습니다.
집 생활보다도 오히려 병원 생활이 길다 보니까요. 오히려 여기가 더 편안한 거 오래 있어서.
미혼모로 아이를 낳았지만 심한 우울증으로 한결이를 돌볼 수 없었던 엄마. 어린 손자를 포기할 수 없었던 할머니만이 한결이 곁에 남았습니다. 아픔이 가득한 이 손을 할머니는 절대 놓을 수 없습니다.
한결이 몸 상태로 봐서는 길어요. 3개월이라는 시간이. 근데 그 안에 한결이가 버텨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간절히 기도해요.
한결이를 향한 할머니의 소원. 제발 견뎌다오. 제발 살아다오. 한결이의 미소를 끝까지 지켜주고 싶습니다.
지금까지 많이 힘이 들고 앞으로도 더 힘든 날이 많겠지만 할머니한테 온 거는 너무 축복이고 정말 큰 선물이야, 우리 한결이가. 한결이 사랑해요. 우리 한결이 너무너무 사랑해.
한결이의 시간이 끝나지 않도록 여러분의 사랑을 보내주세요.